공수처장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 관련해서 부산경찰서에 공수처에서 면죄부를 줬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민주당 테러대책위원회 제가 위원장일 때 공수처에 고발을 했던 그런 사안입니다. 근데 당시에 살인미수 테러 행위 현장이었습니다. 깊숙이 목 부위를 흉기에 찔려서 경동맥이 1cm만 벗어났어도 치명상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망도 가능한 그런 사안입니다. 근데 문제는 당시 사건 때에 그 증거인멸이 이루어진 그 시점에는 피해자 이재명 대표의 생사가 적어도 경찰 입장에서는 불분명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 사건이 그 생명에 지장이 없었지만 당시에는 생각하기도 끔찍하지만 그 현장은 살인죄의 현장이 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경찰의 입장에서는 살인죄냐 살인미수냐 아니면 상해인지 그런 것을 수사하기 위해서 또 범인의 범행 방법이나 고의성이나 중대성을 확인하고 수사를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는 증거 보존 또 현장 보존이 매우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표를 보시죠. PPT. 경찰 범죄 수사 규칙에 따르면 현장 보존 의무, 증거물 보존 의무가 있습니다. 이는 그 현장에 대해서 증거를 반드시 확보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부산의 이 경찰들은 실제로 이런 증거를 보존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물걸레를 가지고 물청소를 직접 경찰이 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범죄 수사 규칙 위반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혈흔이 묻은 이 와이셔츠, 또 지혈에 사용한 수건 이런 거는 경찰이 확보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당직자가 이걸 부산의 폐기물 처리장을 찾아다니면서 찾아서 수사기관에 제출합니다. 따라서 이 범죄 수사규칙을 명백히 위반한 거고 증거물 보존을 전혀 하지 않은 명백한 사안인데 이게 공수처에서 무혐의 결정난 것은 이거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처장님, 이게 경찰의 이 범죄 수사 규칙, 증거 보존 의무 이것을 위반한 거 아닙니까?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이 사건이 그 중대 테러였고 또 그 현장 보존과 관련돼서 물청소가 또 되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현장 보존에 있어서 상당히 미흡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 보존과 관련돼 가지고 고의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강제 수사까지 하면서 그 다음에 그 디지털 증거에 대한 포렌식까지 하면서 범죄 입증을 위해서 나름대로 수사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그 고의로 범의를 가지고 현장을 훼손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증거를 좀 찾기가 좀 부족한 그런 사안입니다.
고의성의 인정이
지금 물청소를 하고 그래서 현장 보존에 있어서 상당한 미흡한 점이 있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또 범죄 입증에 대해서는 우리 수사기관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떤 그 여러 가지 의사소통 과정이라든지 등등 그 강제 수사를 통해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서로 의사 연락을 하면서 그런 부분 고의로 현장을 훼손한 것에 대한 증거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양해를 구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처장님, 잘 모르면 차라리 모른다고 얘기하시고 답변하지 마세요.
예.
그 선혈이 낭자한 사진을 세상에 공개된 사진을 찍은 사람이 접니다. 아셨어요? 그 선혈이 낭자한 그 현장을 바로 물청소하는 게 그게 문제가 없다고요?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요. 다 폴리스라인 치고 다 보존했어요. 그 왜 잘 모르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공개한 그 사진 보셨어요 혹시?
네.
선혈이 낭자한 거?
네.
그걸 물청소를 바로 하는 게 그 증거인멸이지 현장 보존입니까? 그 잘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하시고 차라리 그러세요. 뭘 그걸 가지고 철저하게 그것도 수사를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 조배숙 의원님 토론하세요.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